저는 퀀텀 독서법의 저자 김명환입니다. 자, 7년 동안 5,000명이 수강한 퀀텀 독서법 수업, 그리고 10만 명이 열광한 퀀텀 독서법 책. 퀀텀 독서법이 기적의 독서법인 이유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 딱 두 가지만 오늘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난독증이신 수강생분의 실제 사례, 두 번째는 70대 수강생분의 실제 사례 때문입니다. 저 역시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먼저 난독증이신 분의 수강생이 김병완 칼리지의 퀀텀 독서법 수업에 오셨어요. 자기가 난독증 환자인데 길거리 나가면 간판 글자들이 안 보인다. 막 춤을 추고 흔들리기 때문에 영화를 봐도 자막을 볼 수 없다. 그래서 사는 게 너무 힘들었는데 퀀텀 독서법 수업을 참여했다. 그런데 1주차가 지났는데는 아무 변화가 없었다. 근데 2주차가 지나서 3주차 수업을 하기 위해서 길거리에 나왔는데 새 세상이 열린 거죠. 왜? 길거리에 간판 글자들이 선명하게 정확히 제대로 보이기 시작했다는 거죠. 저는 상상도 못했죠. 퀀텀 독서법 창안자임에도 퀀텀 독서법이 그런 효과가 있는지 상상도 못했고요. 더 놀라운 사실은 70대 수강생분의 후기입니다. 70대 수강생분이 수업에 참여하셔서 2주 만에 one page reading을 한 게 아닙니다. 양페이지 리딩을 하셨어요. 양페이지 리딩. 퀀텀 독서법 책과 수업의 차이는요, 어마어마해요. 수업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독서법에 대한, 독서에 대한 의식과 지식과 이해와 경험과 수준이 굉장히 3주 만에 많이 넓어지고 향상이 된다는 건 제가 분명히 말씀해 드릴 수 있고요. 자, 퀀텀 독서법과 포토 리딩의 차이는 또 다른 차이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독서법이라고 했을 땐 세 가지예요. 속도, 이해, 유지. 그래서 SCR이라고 하거든요. 스피드, 그리고 comprehension, 그리고 retention. 이 SCR을 집중적으로 저희는 초점을 맞추고 하고 있는 게 퀀텀 독서법과 초수 독서법이죠. 그런데 자, 이 SCR 중에 comprehension, 이해의 측면에서 봤을 때 퀀텀 독서법과 포토 리딩은 차원이 다르고 클래스가 달라요. 포토 리딩을 제가 자세히 읽어보시면 아시죠? 1초에 한 페이지씩 그냥 눈으로 보고 이해하지 말고, 이해 못하니까 그냥 눈으로 보고 그냥 넘어가라는 거죠. 그냥 넘어가면 무의식적으로 다 들어가 있다 라는 게 포토 리딩이죠. 하지만 퀀텀 독서법은 포토 리딩과 달라요. 어떻게 하냐면 그 퀀텀 독서법은 one page를 한 번씩 one page를 보고 그대로 그 one page를 이해하면서 읽는. 퀀텀 독서법 무조건 이해를 하면서 세 줄씩, 다섯 줄씩, 심지어 one page, 또 심지어 양 페이지를 읽게 하는 게 퀀텀 독서. 그러니까 수준과 차원이 다르다는 거죠. 실제 퀀텀 독서법 수업을 통해서 one page, 양 페이지 리딩을 할 수 있게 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배출이 된 게 김병완칼리지 퀀텀 독서법 수업이고요. 이 네이버 카페 김병완 칼리지에 오셔서 독서법 수업 후기를 보시면 one page reading 하게 됐다고 후기를 남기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수업에 참여해 보시면 더 좋은 방법이에요. 수업에 실제로 참여해 보시면요, 매 기수마다 one page reading 하시는 분들이 속출하기 때문에 직접 보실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이 one page read가 될지도 모른다는 사실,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실제로 수업에 참여하신 분의 독서의 수준과 독서의 의식과 독서의 두께와 독서의 경험과 독서에 대한 능력은 엄청난 격차가 반드시 생깁니다. 그 격차는 결국 부와 성공, 연봉의 격차로 이어집니다. 책을 500권 읽은 사람과 5000권 읽은 사람, 그리고 책을 10,000권 읽은 사람은 반드시 연봉의 격차가 생깁니다. 제가 3년 동안 대충 독서를 해서 3년 1만 권 독서, 10,000권 독서를 하지 않고 3년 동안 그냥 500권 독서를 했다. 3년 동안 1000권 독서해서 3년 1000권 독서가였다면, 1000권을 독서했다면 1000권의 독서에 맞는, 세상은 정확합니다. 그 실력과 내공에 맞는, 그 수준에 맞는 작가, 그 수준에 맞는 책쓰기 코치, 그 수준에 맞는 독서법 책의 저자가 됐을 거예요. 여러분, 세상은 정확합니다. 무엇을 배우시든 최고한테 가서 최고로 배우시고 최고가 되셔야 됩니다. 그것이 고수가 되는 유일한 길이며 가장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